안녕하세요, 토실토실입니다. 오늘 또 구매한 후기 영상인데요. 이거는 세티언니한테 구매한 후기 영상입니다. 이거 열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이런 안전배송 이런 도무송들이 이렇게 귀엽게 붙여져 있었어요. 너무 귀여운데요. 수봉 하나, 이게 감미어치 맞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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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왔습니다. 수봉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요런 이거 다이소 건가? 요런 게 선물을 하나가 왔어요. 아마 포장지 꾸민 것 같은데, 우와, 이걸로 수분 꾸미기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완전 예쁜데요. 여기다가 다시 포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제가 제 이름표 이렇게 뽑았거든요. 이것도 한 개 이렇게 붙여놔야겠어요. <laughs> 그 다음 또 소개시켜보도록 할게요. 아, 이런 수건인데요. 헐, 대박, 완전 귀엽다. 살리고 싶은데 살려볼게요, 여러분. 어, 대박, 살렸어. 대박, 이거 붙여놔야지. 짜잔, 뭐냐? 여기다 이렇게 붙여놨어. 아, 완전 귀엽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여기 안에는 짠! 여기 안에는 짜잔! 이렇게 세티 언니 쿠폰과 사탕, 그리고 쪽지인가 영수증이 써있는 것 같은데요. 아, 사탕 맛있겠다. 짠! 영수증은 잠깐만요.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이렇게 써져 있었고요. 영수증도 진짜 귀엽다. 이것도 제가 진짜 가지고 싶어서 계속 배송비 추, 아, 배송비인가? 돈 추가하면서 받은 건데 진짜 귀엽다. 세티 언니 전에 쿠폰이 있거든요? 저한테. 근데 그것도 입었는데 이거 진짜 완전 키치하고 예쁜 것 같아요. 옛날 예전 쿠폰 이거였거든요. 와, 이것도 예쁜데 이게 훨씬 잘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쁘다. 그리고 어? 이거 뭐지? 완전 귀엽다. 미안 아가야. <laughs> 이거 이거는 아 이거는 따로 경매할 때 산 거거든요. 네, 경매할 때 산 거예요. 짠! 완전 예쁘다. 이게 마지막 재고여서 얼른 얼른 구매했어요. 거래 감사합니다. 또 샀어요. 이거는 다 조금 그리고 제가 구매, 그 제가 얼마였더라? 택포 만 육천 박 구매했는데 언니가 두 배 해줘가지고 두 배 램박 하고 있어가지고 일단은 주먹이 이거 진짜 대박 귀엽다. 완전 귀엽다. 이런 토끼 요리에 이런 거 누가 꼬치기인가? 그런 거랑 어 이거 있었는데 달 완전 이거 키치하게 떨어져서 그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진짜 좋아요. 이런 거 또 있었고요. 이쪽으로 올려줄까요? 그리고 짜잔! 이런 수성에는 죄송합니다. 응? <laughs> 빠밤 빠밤 짠! 대박. 이거랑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한 거예요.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한 거. 그리고 이런 떡메 들어있었고 이런 리본 떡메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에는 이것도 떡메인가요? 그리고 여기에는 <gasps> 대박, 완전 귀엽다. 보름달. 어, 이것도 완전 귀여워. 피치아미. 어, 이거 체크리스트. 우와, 대박. 완전 이쁜데? 이렇게 왔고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짠! 이런 것도 있는데요. 이거 신상 도무송 대박. 여러분 당장 구매하세요. 이뻐요, 너무. 어, 아, 어, 날아갔다. 그리고 이런 햄, 햄, 햄스터? 완전 귀여워. 대박. 이것도 왔고요. 그리고 이런 다람쥐 도무송 또 왔고, 그리고 이런 안전배송, 이런, 우와, 뭐지 이런 거? 이런 제티, 그리고 이런 사탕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구매한 후기 영상이었고요. 세티 언니 진짜 완전 푸짐하게 해줘서 완전 고마워. 그럼 안녕.